맛도령 방랑기. 네, 반갑습니다. 맛도령 방랑기의 맛도령입니다. 오늘은 어떤 건강한 음식을 찾을지 정말 기대가 되네요. 아이고, 힘들다 힘들어. 보는 것만 해도 아이고 정말 힘드네. 특단의 대책을 세워야 되겠다. 아이고야 힘들어. 아니 할아버지, 뭐가 그렇게 힘드신데요? 무슨 일이 있습니까? 저한테 말씀 좀 해주세요. 네? 아이고 사실은 너희 할머니가 장이 안 좋다 아이가. 장에 염증이 많아가지고 요즘에 이렇게 계속 흰죽만 먹는다 아이가. 보는 내가 너무 힘들다. 거기다가 내가 맛있는 거 먹고 있으면 눈치가 보인다 아이가. 뭔가 다른 방법이 없을까? 아, 그러게요. 장내에 염증을 없애는 게 뭐가 있을까요? 제가 한번 알아볼까요? 네? 그래 그래. 원래 맛도령이 건강한 음식을 찾는 게 일 아이가. 그래도 오늘은 장 건강에 도움이 되는 그런 음식을 찾아서 맛있는 요리도 함께 해먹나. 그러면 할머니가 기뻐할 기다. 네, 알겠습니다, 할아버지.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 자, 오늘은 말이죠, 우리 장내에 염증을 없애는데 좀 도움이 되는 그런 음식을 좀 찾아야 될 것 같은데요. 선생님, 어떤 음식이 있는지 좀 알려주세요. 네.
네, 시금치가 어떨까요? 시금치가 눈 건강, 뼈 건강에도 좋지만 시금치에 함유된 비타민 C, E 그리고 베타카로틴 등의 다양한 항산화 성분이 장내 염증을 줄이는 데에 탁월합니다. 맛있는 겨울 시금치로 장 건강 챙겨보세요.
아, 그렇군요. 우리 시금치가 또 그런 효능이 있었군요. 자, 그렇다면 이 맛도령은 시금치 찾으러 지금 출발합니다. 출발! 따라오세요. 오, 시금치. 오빠이, 오빠이. 자, 이 맛도령 말이죠. 정말 좋은 시금치 찾으러 두서면 우리 보관리에 왔습니다. 야, 제 주변에 보세요. 시금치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와, 지금 이렇게 푸른 시금치를 보니까 네, 제가 기분이 더 좋아지네요. 아버님 반갑습니다. 맛도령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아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예, 예.
자, 제가 말이죠, 여기 정말 좋은 시금치가 있다 해서 왔는데
최고죠. 두서면에서 최고 좋은 시금치.
아, 잘 찾아왔나요?
예, 잘 찾아오셨습니다.
네. 야, 여기 주변에 전부 다 시금치 밭이네요.
예,
네. 와, 우리 아버님이 지금 수확을 해놓으셨어요.
예.
여기 보세요.
와. 야, 아버님, 원래 이 시금치가 겨울에 딱 제철이잖아요.
예. 예. 예, 그렇죠.
맞죠?
예.
네. 뭐 겨울 시금치가 뭐 좋다고 하는데 왜 그렇습니까?
겨울에는 아무래도 당도가 많이 올라가고 지금 시금치 맛이 겨울이 최고 좋을 때입니다. 서리를 한 서너 번 맞아야 시금치 당도가 최고로 올라갑니다.
예.
몸에도 좋은 것도 많고. 잡숴보세요.
아, 이거 바로 먹어봐도 돼요, 이걸?
그렇죠. 바로 잡숴보세요.
와, 그러면 <laughs> 제가 이게, 네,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기 보면 시금치 바로 딴 건데 한번 어떤 맛일지. 응?
달죠?
다네요, 이게? 저는 이게 생으로 시금치를 <laughs> 처음 먹어봤거든요. 야, 그냥 먹어도 너무 맛있어, 이거.
잡숴보세요. 맛있어요. 달죠?
달아, 달아, 달아. 야, 근데 아버님, 이 시금치 딱 보니까, 네, 이 색깔도 아주 푸르고, 이게 잎도 아주 튼튼하게 보이고, 야, 이 뭐 좋은 뭐 이유가 있습니까?
예, 맞습니다. 예, 그거는 제만의 노하우가 있죠. 저는 미생물 농법을 해갖고 지금 무농약, 농약 전혀 안 치고 유기질 비료로만 만들어서 이렇게 농사를 짓습니다.
네.
이 천혜전 자연 조건과 함께 아주 건강한 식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좋은, 네, 우리 시금치가 나오는 겁니다.
예.
자, 그러면 우리 제가 또 수확을 좀 도와드려야 되는데 이 수확을 어떻게 하는지 좀 보여주세요. 네네.
아, 지금 여기서는 지금 수확이 조금 어려서 수확하는 장소 따로 있습니다.
네. 아, 여기서는 그냥 이게 소개만 했네요.
그렇죠.
야, 근데 야, 이 소개한다고 저를 여기까지 불렀네요. <laughs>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수확하러 갑니다. 갑시다.
가시다.
아니, 아버님, 야, 이 시금치 수확을 이렇게 기계로 하는 거 처음 봤어요.
예. 처음 봤죠?
예. 원래 이 칼로 이렇게 막 자르고 그렇게 하는 거 아닙니까?
아, 그래 하다 보니까 인건비 상승이 심하고 속도도 늦고, 그래서 제가 개발해 갖고 단순간에 많이 작업하도록.
예. 아니, 잠깐만요. 개발했다고요, 이거를?
예, 예.
아버님 만드신 거예요?
예, 예, 그렇습니다.
와, 아니, 우리 아버님 뭐 농사 지으시는데 뭐 공학도였습니까, 예전에?
아, 제가 옛날에 뭐 시내에서 좀 정비업을 한 25년 했습니다. 예, 귀농해서 이제 그걸 접목해서 이렇게 만들게 됐습니다.
아. 아니, 그런데 우리 아버님은 이렇게 기계도 만들 수 있는 그 정도의, 네, 정비 기술이 있는데 아예 다른 이게 농사업을 어떻게 하게 되셨어요?
아, 정비를 한 25년 하다 보니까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요. 그래서 건강도 안 좋아지는 것 같고, 그래서 귀농해서 식물과 사고자. 그래서 식물 키우러 왔는데 잘 안 되죠, 이것도. <laughs>
<laughs> 야, 그렇죠. 이게 농사 일도 이게 만만치 않습니다.
아이고, 그렇습니다.
네.
농사일 처음에 와서 실패도 많이 봤어. 몇 년간은 뭐 할 줄 모르는 농사 짓다가 실패도 많이 보고, 그래서 서서히 이제 식물 알아가고 연구하면서 지금은 미생물 농법과 무농약으로 해가 친환경 농업을 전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네. 아, 그렇군요. 네, 처음엔 좀 작게 시작했다가 지금 이제 그 시금치 반반 3,000평.
예, 그렇습니다.
와, 아버님 정말 대단하십니다. 대단해. 네, 그런 마음으로 하시니까 여기 보세요. 네. 아, 이렇게 좋은, 네, 시금치가 나오지 않습니까? 야, 정말 이거 와, 기계로 다 뽑아놓으니까 그냥 줍기만 하면 되네, 이렇게. 아주 쉽네요. 간단하네, 뭐. 자, 여기 또 우리 어머님이 열심히 작업하시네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이, 맛도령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야, 아, 우리 아버님이 이렇게 수확을 다 기계로 해놓으시면 우리 어머님이 여기 다 <laughs> 정리를 하시네요.
네. 네.
와, 이게 어떻게 보면 실질적인 시금치 밭의 주인이시네.
감사합니다.
<laughs> 야, 근데 이렇게 또 날씨 추울 때 이렇게 작업하면 안 힘드세요?
<laughs> 예. 힘드는 것도 있지만 쩐이 들어잖아요.
예.
즐겁죠?
아, 그렇죠.
그쵸?
이게 또 들어오니까 또 그런 마음으로 또 열심히 하시네요.
그쵸? 예. 예.
네. 와, 그러면 우리 아버님하고 어머님은 우리 시금치 농사 말고는 또 다른 건 안 하세요?
다른 것도 많이 합니다. 양배추, 방울토마토, 당근, 보리 다 친환경으로 학교 급식이 들어갑니다.
아, 이게 학교 급식에 들어가요.
네, 급식 위주로 하고 그 다음은 남는 거는 이제 농협마트로 들어갑니다.
오. 아, 그렇군요. 그만큼 또 이게 정성을 다하고, 네, 친환경으로 지으니까, 아, 우리 학생들이 정말 좋아하겠네요.
네. 예.
네, 우리 부모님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 좋은 시금치가 우리 자녀들에게 갑니다. <laughs>
맛도령, 이거 좀 잡숫고 하세요.
오, 우와, 야, 이 잡채입니다, 잡채. 시금치가 가득 담겨져 있어. 이야, 정말 맛있게 보이는데 이 맛도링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잡숴보세요. 네.
잡채는 또 시금치 많이 들어가야죠. 네, 자,
맛있어요? <laughs>
너무 맛있습니다, 이거. 아버님, 드셔보세요.
건강.
맛있습니까, 아버님? 네. 이게 어떻게 뭐, 그 시금치가 맛있는 겁니까? 아니면 어머니 손맛이 맛있는 겁니까?
50대 50.
<laughs> 50대 50.
야, 어머님은 이거 시금치를 이렇게 요리 자주 해주세요.
네, 자주 해 먹습니다.
이거 잡채하고 또 뭐 해 드세요?
시금치 샐러드도 해 먹고요. 시금치 전도 부쳐 먹고요. 부추전처럼. 그러면 부추전보다 시금치 전이 훨씬 맛있어요.
아, 그래요?
네.
아버님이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뭡니까?
당연히 잡채.
잡채. 아, 알겠습니다. 자, 여기 보세요. 또. 자, 오늘은 말이죠. 우리 두서면 우리 보간리에서 우리 아버님, 우리 어머님이 정말 정성껏 만든 우리 친환경 시금치를 만나봤는데요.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으니까 여러분들 많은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우리 아버님, 어머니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저는 지금부터 요리 만들러 갑니다. 출발! 맛도령과 함께하는 즐거운 시간이죠. 요리 만드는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선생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말이죠. 우리 시금치로 또 건강한 요리 만들어야 되는데요.
네.
우리 첫 번째로 또 어떤 요리가 준비되어 있나요?
첫 번째로 시금치 두부 무침을 할 겁니다.
아, 또 두부와의 또 만남이군요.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여기 시금치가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시금치를 손질했거든요.
네.
이 뿌리를 잘라내고 하나 뜯어서 여기 흙 있는 걸 다 씻어놨어요.
네네.
그리고 이 뿌리똥이 벌거스름하잖아요.
그렇죠.
요런 시금치가 맛있어요.
아, 뿌리가 약간 좀 빨고스름한 게 좋네요.
네. 네.
자, 네.
그래서 준비됐거든요. 이렇게 데칠 거거든요.
자, 또 살짝 데치는군요.
네.
네.
데칠 겁니다. 이제 시금치를 찬물에 헹궜어요. 그리고 물기를 꼭 짰습니다.
네. 네.
이제 먹기 좋은 크기로 한번 잘라줘야 되거든요. 한번 썰어줄게요.
아, 그래요? 자.
자, 이렇게 썰어가 볼에 담아 놓을게요.
네.
시금치는 칼슘도 많고 또 비타민 C, 미네랄 여러 가지 영양소가 골고루 들어있어요.
네. 음.
그래서 성장기 어린이, 크는 아이들한테 도움이 되고 또 장에 편치 않는 사람들, 장에 염증을 잡아주거든요.
음. 오.
그래서 좋고, 네, 그래요.
네. 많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알겠습니다.
네. 이제 두부를 같이 넣어가 할 거거든요.
네네.
두부를 이제 제가 으깨 갖고 살짝 볶아줘야 돼요.
아, 그렇군요.
예, 두부를 좀 넣으면 영양이 골고루 들어있잖아요.
네. 아, 단백질이니까요.
네, 단백질이고 나물에서 단백질을 포함하면은 골고루 들어가요.
네. 음. 아, 그렇군요.
네.
또 이게 아주 뭐 담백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선생님. 이번에는 우리 시금치로 또 어떤 요리가 준비되어 있나요?
네, 이번에는 시금치 된장국입니다.
아, 그래요? 이렇게 뭐 또 추울 때 된장국 먹으면 아주 따뜻한 게 좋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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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 또 시금치가 네, 준비되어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된장국을 끓일 때는 그냥 쓰셔도 되지만 살짝 데쳐서 하면 국물이 훨씬 깔끔하고 시원합니다.
아, 그래요?
네.
네. 이 꿀팁이네요. 네.
네.
자.
숨만 죽을 정도로 데쳐서 물기를 꼭 짜놨거든요.
네.
이거 준비됐고 멸치 다시마 육수입니다.
아, 그래요?
네. 넣고 된장 고추장을 풀겠습니다.
육수. 네.
고추장을 조금 넣으면 더 맛이 훨씬 깔끔하거든요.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맛돌이 가장 좋아하는 시간이죠. 요리 맛보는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선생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먼저 우리 시금치 우리 두부 무침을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금치가 네, 딱 씹히는 식감도 좋고요.
네.
네, 아주 고소하고 아주 부드럽네요.
네.
네, 두부가 들어가니까 맛이 훨씬 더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꼭 이 레시피대로 따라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시금치 된장국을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맛돌이 입으로 들어갑니다. 아, 우와. 야, 선생님, 된장국 일단 시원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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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끓이니까 시금치의 단맛이 쫙 올라오네요. 아,
예, 시금치가 지금 한창 맛있을 때니까 오늘처럼 된장국도 끓여 드시고 무침도 해가 드시고 많이 해가 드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자, 오늘은 말이죠. 우리 시금치로 요리를 만들었는데요. 특히 우리 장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셔서 많이 드시고 하루하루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선생님 수고 많으셨고요. 네, 맛도령 다음 주에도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맛도령 박남기였습니다.